1, 2, 3, 4. 팔꿈치 옆으로 여자분들 connection 딱 하고, 그 다음에 준비 동작에서 하나, 둘, 슈 몸을 이렇게 들고, 이때 체중이 이쪽 남자는 왼쪽, 여자는 오른발 있어야 돼. 그 다음에 앞으로 나가면서 약간 뒤로 이렇게 누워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약간 앞으로 누우면서 가면 이렇게 당기게 되지. 이때 여자가 contraction이 살짝 되잖아. 그 다음 여기에서 옆으로 내 몸 숙인 다음에 그 다음에 약간 앞으로 숙여줘도 되고 팔꿈치만 밀어줘도 돼요. 여자분은 살짝 팔이 떨어지지 않게 걸리게 해놓고 기울기 유지하면 일으키면서 체중 이동 같이. 그 다음 마무리. 박자 나오면 mambo step, 만약 박자가 안 나오면 그냥 basic 이렇게 해도 돼요. 그럼 요거 반대로도 할 수 있겠지. 하나, 둘, 셋, 넷, 5, 7, 8 준비하고 그 다음에 앞으로 살짝 당기면서 1, 2, 따라 이쪽으로 왔다가 내가 열로 일으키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가도 돼요. 그래서 남자분들은 요거를 적당하게 이용해야 돼. 이렇게 약간 앞으로 당겨주는 거야. 그치? 그러면 슉 들었다가 살짝 앞으로 당겨주면 여자분은 여기서 contraction 살짝 되잖아. 내가 굳이 안 누워도 괜찮아. 요것만 당겨줘도 여자분 contraction 되고, 그럼 이 상태에서 그대로 contraction 된 상태에서 넘어가야 돼. 그 다음 여기서 가슴을 뒤로 넘어간다 생각하지 말고 지금처럼 위로 올린다고 생각해. 그치? 그러면 고개 힘 풀고 그 다음 이 상태에서 잘 버티네. <laughs> 옆구리 딱 있다가 이 상태에서 내가 팔꿈치로 같이 이렇게 세워주는 거야. 여기 제일 중요해요. 이렇게 살짝 앞으로 당겨주면 contraction. 그다음 이 상태에서 contraction 된 상태에서 넘어가는 거야. 이때 열리면 안 돼. 그리고 언제 가슴 뒤로 넘어갈 때 이때 가슴 위로 up! 덮어 올려. 그쵸. 그래서 같이 갔다가 슉! 딱. 이런 거를 팔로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호흡으로. 난 팔은 전혀 안 썼어, 지금. 그죠? 이런 느낌으로. 여기 떨어지지 않게 살짝 걸어줘야 돼, 끝에. 이런 식으로 또 되고. 오케이.